어, 팀장님 촬영 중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오솔길트럭 박 팀장입니다. 저희가 어, 영상으로도 몇 번 남겼는데 얼마 전에 이제 카니발 슬로프 차량이 열한 대가 저희 단지로 입고가 됐었어요. 근데 이제 뭐 입고된 지 불과 뭐 한 두어 달 정도 됐는데 이번에 한 일곱 번째 차입니다. 지금 이제 남아있는 차가 세 대, 아, 네 대 정도 지금 남아있고요. 어, 지금 뒤에 보시는 차량은 이천십사 년형에 이천십삼 년 등록. 어, 저랑 십일월부터 계속 통화를 해오셨던 우리 경남 진주에 계신 사모님이, 어, 좀 힘들게 올라오시고 힘들게 내려가시고 힘들게 계약하시고 내일 또 출고를 맞이하고 또 있으세요. 그래가지고 오시면서 저희한테 또 신신당부도 했고, 제가 또 손님이, 그러니까 고객님이 원하시는 조건에 실내 클리닝부터 시작해서 뭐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안에 있는 그 코일 매트까지 지금 전부 다 교체가 돼서 내일 출고하려고 저희가 또 차량 다시 한번 또 보러 나왔어요. 지금 차량을 보시면은 다 같은 연식이지만 키로수별로 좀 차이가 있고요. 제가 영상 잠깐만, 예. 우리 사모님이 원하셨던 일반 내비게이션, 그리고 실내등, 네, 실내등까지 싹 다 하고요. 실내 청소까지 깔끔하게 하고, 아래 보시면 코일 매트, 매트까지도 작업이 마무리된 상태입니다. 뭐 저희가 물론 하는 건 아니고 기존에 저희 거래하던 거래 업체에서 작업을 해주시기 때문에 뭐 차의 작업은 깔끔하게 나왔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지니맵의 내비게이션과 후방을 이렇게 넣으면은 자동으로 후방이 이렇게 전환이 되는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예. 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영상을 또 두고두고 또 보시라고 뒤에 슬로프 여는 영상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정말 간단해요. 차는 이게 창인모아차에서 제작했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에이에스망이 다 준비가 돼 있어서 뭐 슬로프가 문제가 생겼거나 수리를 할 때는 전국 어디 그 에이에스망에서 또 수리를 하실 수 있고요. 보시면 손잡이를 잡으신 후 커터를 살짝 걸어서 내리면 바로 이렇게 열립니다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휠체어가 통로를 위해서 올라가고 위 아래 보이는 휠체어를 고정을 시키신 후에 요거는 앞에 거 고정하는 거고 이거 뒤에 고정시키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승차에서 주행 중 잠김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시면은 주행 중에는 벨트가 자동적으로 고정적으로 안정되게 장착을, 어, 휠체어를 잡고 있어서 뒤에 계신 우리 휠체어를 타시는 우리 교통 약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또 운행을 하고 어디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마찬가지로 닫을 때는 똑같아요. 그냥 이어서 살짝 통 이러시면 딱 닫히고 트렁크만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닫아주시면 네, 됩니다. 내일은 뭐 사모님한테 탁송을 잘 보내드릴 거고, 뭐 탁송으로 받으시기로 하셔가지고 경남 진주로 차량이 내일 내려간다는 소식 전해드리고, 앞으로 차량은 지금 두 대, 세 대 정도 남았다고 소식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